최고로 문제는 남자가 망하면 여자는 이혼하고 간다라는 얘기죠. 더 그때일수록 진짜 더 팔 걷어붙이고 운용의 주체, 에너지를 충전시켜주는 충전자로서 그 행위를 어떻게 못했나. 또 활동의 주체는 무엇이 행위 현장에서 활동하는데 부족함이 있어서 이러한 현상이 이렇게 일어났나. 서로가 뒤돌아보는 시간을 갖고 재개한다면 올랐습니다. 근데 그걸 못하잖아. 그래서 이 부부는 허무의 그림자일 뿐이라고 그래요. 왜 허무의 그림자일까? 모든 물질욕은 허무한 것이에요. 뿐이라는 생각밖에는 안 한다. 가지고 있을 때뿐, 내 주머니에 있을 때뿐, 내가 욕망을 느끼고 있을 때뿐. 그건 순간이걸라. 우리는 뭐 순간에서 영원으로라는 소리를 했지. 이거는 인간의 삶을 얘기를 하겠지만 물질욕이 순간에서 영원히 걸라. 그런 노래도 있잖아. 그때가 좋았지, 정말로 좋았지. 그리고 나온 건 이제는 정말 꿈이야. 그런 노래가 있었어. 있었죠? 음. 그게 지금 정확히 나타나는 거걸라. 그 물질이 너한테 영원히 있을 것 같은가? 지키지도 못하고 쓸지도 못하면, 아니 쓸 줄을 모르면 지키지도 못하는 거예요. 쓸 줄을 모르는데 지킬 수 있을까? 아, 그거는 꿈에서 깨어나는 것이고, 바르게 아쉬워 선순환을 시켜 나가는 이들이 지키면서 너의 창고를 늘려나가는 일이야. 그래서 부부는 허무의 그림자, 서로의 꿈을 맞아갖고 그 자리에 올랐으면 그에 걸맞는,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 행위를 다 해야 되는데 그 행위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행위 현장 사회에서 활동의 주체 바운더리는 좁아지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혼한다고. 불쌍한 건 자식 새끼인데, 문제는 자식 새끼가 그걸 그대로 답습한단 말이야. 자식은 부모 닮아요. 아, 그렇지 않은 이들도 있기는 있어.
성장하면서. 근데 결국은 뭐야? 부모가 그 꼴로 된다면 얘도 어떤 에너지를 먹지 못하고 충전하지 못하면 나중에 나이 먹어서 부모 꼴 당해. 타고난 심성이 같은 집안이라도 다른 이들이 있다고. 그런 이들은 더 곱게 킬 수 있는 그 공부를 시켜야 되는데 공부의 차원을 모르고 그냥 놔둔단 말이야. 사회가 너를 가리키는 하나의 교육기관이라는 걸 모르는 이들은 없어요. 근데 그 사회가 무엇을 가리키는가? 육생량을 먹기 위해 육생량을 공부시키는 곳으로만 알지. 대자연은 교과서요. 내 앞에 인연은 참고서라는 그 사실을 인지를 하지 못하는 것이야. 나의 부족함은 누구를 통해 나타나냐? 내 앞에 인연으로 나타나는 것이고, 그를 통해 내가 배워나간다는 인식을 가르쳐야 되는데 이것을 올곧게 가르쳐주는 곳이 없으니까 나이가 먹어도 고운 심정 갖고 태어났다니까 그대로 부모의 그 삶의 행위를 답습해 나가는 것입니다. 어려서는 교육을 받는 것이에요. 지식. 성인이 돼서는 지혜를 받는 것이죠. 이 공부를 하는 것이에요. 이 공부를 하지 못하면 그대로 부모 답습해요. 그래서 허무한 것입니다. 그래서 남남이에요, 지금 지금. 하지만 부모 자식 지간은 천륜지간이에요. 물론 이들도 그 불의의 불상사로 인해 어느 날 갑자기 죽는다거나 헤어지면 또 허무를 읊조릴 수는 있겠지만 죽어서도 부모 자식 지간은 영원한 것이에요. 하지만 부부지간은 진짜 완전히 허무한 것이죠. 백년해로 했다 그래. 자식 잘 키우고 그리고 같이 죽었다. 그랬으면 우리나라는 족보라는 게 있죠. 족보에 같이 올라간단 말이야. 그러면 이씨 집안이 최씨로 갔으면 최씨 집안의 며느리로서 그 족보에 있는 거야. 그러면 그 족보에 영원이 있을까? 난 아까 영원이 없다고 그랬지. 그럼 언제까지의 최씨 집안의 며느리로 있는 것인가? 그 신랑이 윤회하기 전까지야. 윤회를 하고 나면 이 부인은 어떻게 될까? 어떻게 될까요?
본연으로.
친정집으로 돌아가.
비가 와갖고 물이 넘쳐나잖아요. 넘쳐나는 물 옆에는 뭐가 있어? 육의 생명체들이 많이 자라나지. 비가 안 왔고 물이 빠지면 고스란히 본연의 자리로 돌아간다고. 그게 친정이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이 남자는 윤회를 했으면 또 다른 부인을 얻을 거야. 그렇죠? 이 부인도 다시 윤회를 한다면 또 다른 신랑을 만나요. 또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. 근데 문제는 뭐가 있냐. 내가 전생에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 갖고 행의 여부가 달리 나타나는 것이지. 그래서 요번 생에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가가 그만큼 중요한 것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건 부부는 허무의 그림자일 뿐인가. 예. 하지만 지금 이 보이는 물질 세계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갖고 저승에서의 행복과 틀리고 다음 생에서의 그 삶의 행복과 다르다는 얘기예요. 격이 완전히 바뀐다는 얘기. 이번 생에도 가르치지 않아도 모든 걸 몸소 걷고면서 경험하는 게 배우겠지만, 진정한 배움은, 진정한 가르침은 이 대자연의 진리를 아는 이한테 받는다는 데 있어요. 내가 요즘에 또 하는 소리가 있지 않습니까? 모르고 하는 행동, 알고 하는 행동, 어떤 게 진심일까요? 모르고 하는 행동이 진심일까? 알고 하는 행동이 진심일까? 아, 모르고 하는 행동이 진심입니다. 알면은 그 행위를 안 해요. 모르고 하기 때문에 막대 먹은 짓 막 하는 거야. 그러니까 그 막대 먹은 짓, 천박한 짓, 천한 짓, 격 떨어지는 짓, 그런 거 하지 못하게끔 인간은 가르침을 주는 것이지. 그 영적 차원의 삶을 살아가는 인간에게만 있는 일이죠. 동물은 경험이에요, 경험. 윤회를 통해 발전할 수 있는 게 없걸라. 영혼이 없어서. 알면 그 행위를 안 하려고 내가 내 안에서 나와 싸운다고. 근데 알아도 내가 생활하는데 너무 궁핍하고 어렵다면 알면서도 내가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불법도 저지르고 그래요. 근데 또 이 문제를 풀려면 수백 수천 가지로 그 파헤쳐버리는 실타래를 풀어야 되니까 이건 내가 나중에 공부할 수 있으면 그때 공부를 하는 것이고. 그래서 죽으면 이 씨가 최씨 집안의 그 며느리가 되는데, 그 최씨 집안의 신랑이 윤회를 하면 부인은 본가로 찾아간다는 얘기예요. 우리는 이런 말이 있죠. 나는 죽어도 시집의 귀신이 되라고 얘기를 하죠. 그건 순 거짓말이야. 길어야 삼 대 걸랑, 삼 대 안으로 윤회를 한단 말이야. 나의 진화를 위해서. 또 나의 진화는 무엇을 뜻하는가? 나의 저 천기에서 받아온 나의 업의 때를 씻기 위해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반드시 태어나야만 한다는 것이에요. 격이 높으면 높을수록, 위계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만큼 나의 업의 때를 씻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주기 때문에 현재는 과거를 통해 있는 거고, 이 현재는 미래를 위해 있는 것이에요. 내 업을 사하려면 현재에도 지금 업사함에 대한 행위를 다 하겠지만, 내가 어느 계통에 어디에서 얼마만큼 업사함의 행위를 다 한지 모른다면, 지금은 깨우친 이한테 이러한 걸 들으면 다음 상에는 나의 인기 안에 이 모든 게 담아져 있기 때문에 행위가 달라지고 삶의 격이 달라져요. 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몰라서 못하면 못하는 만큼 못 사는 것이고, 못 사는 만큼 삶이 고통스러운 것이고, 고통스러운 만큼 삶은 천박해진다라는 얘기예요.